Premier League champions twenty sixteen, the amazing Leicester City.
나는 셰필드 출신의 평범한 노동자 계층의 청년이었죠. 공장에서 일하며 부모님과 함께 살았고 아마추어 리그에서 골을 넣는 것이 전부였어요. 그런데 누가 상상이나 했을까요? 내가 언젠가 이곳에 있을 거라고.
레스터시티의 우승은 세계 축구 역사에서 가장 눈부신 순간 중 하나입니다. 아무도 알지 못했던 선수들로 이루어진 팀이 이전 시즌 강등 위기를 간신히 넘기고 세계에서 가장 경쟁력 있는 리그 중 하나에서 최고의 자리에 오른 것이었죠. 이 선수들 각자의 이야기는 그 자체로 매우 흥미롭고 독특하지만, 제이미 바디의 성공 여정은 진정한 센세이션으로 평가되죠. 스물네의 지역 공장에서 일하며 프로축구를 꿈꾸지도 못했던 그가 단 다섯 해 만에 잉글랜드 최고의 선수로 거듭난 것이었습니다. 잉글랜드가 세계에서 가장 축구를 사랑하는 나라 중 하나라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무려 백사십 개가 넘는 다양한 축구 리그가 존재하며, 이는 사백팔십 개의 디비전으로 나뉘어 있죠. 이는 대략 칠천 개의 클럽에 해당합니다. 물론 이 숫자는 대략적인 것이지만 그 규모는 정말로 놀랍습니다. 각 도시마다 여러 훌륭한 축구 클럽이 있어서 자신의 취향에 맞는 클럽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아직 어린 제이미 바디는 고향 도시의 한 팀 경기를 보러 갔다가 그 클럽에 첫눈에 반했습니다. 그 팀은 바로 셰필드 웬즈데이였죠.
아버지는 내가 다섯 살 정도였을 때부터 경기에 데려가기 시작하셨습니다. 경기는 유럽에서 가장 큰 단일 스탠드 중 하나를 가진 경기장에서 열렸습니다. 나는 너무 어려서 사람들이 나를 들어 난간 위에 앉혀주곤 했습니다. 그 감정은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구십 년대 초반 셰필드 팬들은 황금시대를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팀은 잉글랜드 최고의 클럽들 사이에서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디가 언젠가 자신이 사랑하는 팀의 유니폼을 입고 필드에 서겠다는 꿈을 가지게 된 것은 당연한 일이었죠. 부모님은 아이의 꿈을 응원하며 웬즈데이 아카데미에 등록시켰다. 어린 선수는 축구와 이 클럽에 완전히 사로잡혀 있었죠. 그는 몇 시간 동안 리그 순위표와 경기 일정을 들여다보며 시즌이 끝날 때 팀이 어느 위치에 있을지 상상하곤 했다. 나머지 시간은 전부 훈련에 바쳤습니다. 그의 가장 큰 목표는 프로 선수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열여섯 살까지 모든 노력이 이어졌죠. 그러나 셰필드의 코치들은 그의 체격이 작다는 이유로 바디에게 축구 선수로서의 미래가 없다고 통보했습니다. 그 순간 그가 바라던 모든 것이 한순간에 사라졌죠.
나는 그날을 잊으려고 몇 주, 몇 달, 몇 년 동안 노력했어요. 나에게 좋은 선수가 되기에는 체격이 너무 작다는 말을 들었죠. 웬즈데이 훈련장을 나섰을 때 나는 완전히 무너져 있었어요. 평생 동안 나는 이 클럽과 함께 울고 웃었는데 이제는 더 이상 필요 없다는 말을 들은 것이었죠. 그들은 내가 이 유니폼을 입는 것이 얼마나 큰 의미인지 전혀 이해하지 못했어요.
이처럼 갑작스러운 실망감은 어린 선수의 아직 단단하지 않은 정신을 무너뜨렸습니다.
바디는 자신감을 잃었고 이후 한 해 동안 다니던 체육대학 팀에서만 경기를 뛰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종종 팀을 찾아 새롭게 시작해보라는 말을 주곤 했지만 바디는 그다지 열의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여덟 번째 디비전에 속한 한 클럽에서 유소년 팀에 합류하라는 제안을 받았을 때도 그는 오랫동안 망설였죠. 그러나 결국 그는 그 제안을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스톡브리지와 계약을 맺기로 동의한 후 나는 열여덟 살 이하 선수들로 구성된 팀에 합류했습니다. 그들은 도로 건너편의 필드에서 일요일마다 경기를 치렀습니다. 나는 단지 공을 차고 즐기고 싶었어요. 프로 축구 선수가 되겠다는 꿈은 이미 사라져 버렸죠. 웬즈데이에서 제외된 일은 내 자신감을 완전히 무너뜨렸어요. 이제 나는 단지 스톡브리지를 위해 뛰고 싶었을 뿐이었죠.
잉글랜드에서 프로리그는 상위 네 개의 디비전으로 구성됩니다. 여덟 번째 디비전은 주로 주말에 경기를 하는 아마추어 리그로 선수들에게는 주된 수입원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디는 셰필드의 한 펍에서 바텐더로 일하게 되었죠. 선수가 주전팀에 합류하기 전에는 자유시간이 있으면 어디서든 경기를 할 수 있었고 제이미도 그렇게 했습니다. 그는 스톡브리지 외에도 지역 스포츠 바를 위한 펍 대회에 참가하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대회는 꽤 재미있게 진행되었고 우리는 종종 전날 밤에 술이 덜 깨서 경기를 하는 팀들과 맞붙었어요. 우리는 차로 이십 분 정도 걸리는 쿨리파크로 갔고 그곳의 축구장에서 열한 시에 경기가 시작되었어요. 밤새 술을 마시지 않은 사람은 보통 운전자가 되곤 했는데 나는 절대로 그 역할을 맡지 않았어요.
이천칠 년 바디는 배서 일을 그만두고 의료용 보철물을 조립하는 공장에서 일하게 되었습니다. 일을 하면서도 축구를 계속했고 좋은 성과 덕분에 스톡브리지의 주전으로 뛸 수 있었습니다.
스무 번째 생일이 지난 후 삼 주 만에 공장에서 일을 시작했고 그곳에서 약 사 년 반 동안 근무했다. 전반적으로 나는 트루라이프에서 일하는 것이 행복했어요. 나는 천 파운드 조금 넘는 정규급여를 받았고 이 금액은 자동차를 운전하고 몇 번의 모임을 즐기기에 충분했어요. 게다가 이 일은 내가 여전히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축구를 하는데 방해가 되지 않았죠.
바디는 자서전에서 파티에 대해 많은 시간을 할애해 설명했습니다. 매 경기가 스포츠바에서 끝났고 그는 자주 월요일을 숙취로 놓쳤다고 회상했습니다. 방출을 면할 수 있었던 이유는 오직 매니저와의 좋은 관계 때문이었죠. 어느 월요일 바디는 감옥에 갈 뻔했습니다. 지역 클럽에서 그는 큰 싸움에 연루되었고 사실상 싸움의 주범이었습니다. 모든 사건은 카메라에 녹화되었고 참가자들은 경찰에 의해 체포되었습니다. 조사 결과 바디는 일 년의 집행유예, 이 년 동안의 경찰 기록 등록, 그리고 이백팔십 시간의 사회봉사를 선고받았습니다.
이 시점부터 나는 완전히 고립된 상태가 되었어요. 내 발목에는 고무줄처럼 생긴 발찌가 차여 있었어요. 발찌와 통금 시간은 공장에서의 내 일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았지만 셰필드에서 두 시간 이내로 떨어진 원정 경기는 참석할 수 없었어요. 만약 거리가 조금 짧으면 나는 약 육십 분 정도 경기를 한 후 집으로 서둘러 돌아가야 했습니다.
스톡브리지 축구클럽에서 공격수는 성장할 가능성이 없었습니다. 팀에서 마지막 시즌 동안 그는 동료들 사이에서 두드러졌지만 그의 규율 부족은 더 높은 리그의 클럽들로부터 제안을 받는 데 방해가 되었죠. 사실 선수 본인도 그리 적극적으로 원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는 그저 친구들과 함께 축구하는 것이 좋았고 모든 것이 만족스러웠습니다.
나는 스톡브리지에서 마지막 시즌을 마쳤어요. 부상과 징계로 스무 경기의 경기를 놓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아홉 골을 기록했었죠. 사람들은 내 문제들이 좋은 클럽들로부터 나를 멀어지게 했다고 말했지만 나는 항상 가슴속에 불꽃을 지피며 경기를 해야 한다고 느꼈어요.
이천십 년에 딸이 태어나면서 자리를 지키고 걱정 없는 삶에 만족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바디는 아이의 어머니와 함께 살 생각은 없었지만 이 가족에 대한 책임은 그의 어깨에 있었습니다. 그는 공장에서 받는 월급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깨닫고 한 단계 위에 리그에 있는 팀에서 주당 이백오십 파운드를 받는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새로운 팀에서 뛰어난 성과를 보인 후 일 년 만에 그는 플리트우드 시의 팀으로 한 단계 더 올라갔습니다. 그곳은 아직 프로리그는 아니었지만 클럽은 프로리그로 올라가고자 열망하고 있었습니다.
내 인생에서 처음으로 이십사 년 동안 매일 훈련을 했고 그것은 내게 큰 의미가 있었어요. 더 이상 의료용 보철물을 조립하거나 공을 공장 주차장 쓰레기통에 차는 일이 없었죠. 이제 나는 평생 축구를 하고 그로 인해 돈을 벌 생각이었어요. 예전에는 그런 꿈을 꾸기도 어려웠어요.
잉글랜드 축구는 단지 축구 리그 시스템의 조직과 모든 디비전에서의 치열한 경쟁으로 유명한 것만이 아니라 잉글랜드컵이라는 대회 덕분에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가장 오래된 축구 대회로 그곳에서는 한 명의 프로 선수가 없는 팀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아스널, 리버풀과 같은 강팀들과 맞붙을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바로 이 대회에서 제이미 바디가 주목을 받았습니다. 챔피언십 팀 몇 팀을 이긴 후 그는 몇몇 큰 클럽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집요한 팀은 레스터였습니다. 당시 레스터는 잉글랜드 최고의 리그 바로 아래 디비전에 있었고 공격수에게 백만 파운드라는 금액을 제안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 당시 아마추어에게 그렇게 많은 돈을 지불한 적은 없었습니다. 새로운 단계로의 이적은 너무나 어려웠습니다. 이적 금액이 선수에게 큰 부담이 되었고 그는 예전처럼 골을 넣을 수 없었으며 자신감을 잃었습니다. 심각한 우울증에 시달리던 바디는 축구를 그만두는 것을 진지하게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In den vorherigen Clubs erzielte ich zwanzig Tore und jetzt habe ich nur fünf erzielt.
이전 클럽들에서는 스무 골을 내었지만 이거도 지금은 겨우 다섯 골밖에 넣지 못했어요.
Das hatte einen großen Einfluss auf meinen emotionalen Zustand.
그게 제 감정 상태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저는 이 수준이 제게 맞지 않는다는 걸 깨달았어요.
Ich erkannte, dass dieses Niveau nicht für mich geeignet war.
저는 계속해서 추락했고 대부분 혼자 집에서 술을 많이 마셨죠.
Ich fiel immer weiter ab, trank viel, hauptsächlich allein zu Hause.
이 단계에서 저는 미쳐가고 있었고 심지어 축구를 완전히 그만두는 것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In dieser Phase drehte ich durch und dachte sogar ernsthaft darüber nach, mit dem Fußball ganz aufzuhören.
다음 시즌에 바디는 서서히 회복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레스터는 모든 경쟁자들보다 한 단계 위였으며 전속력으로 잉글랜드 축구의 톱으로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베키를 만났어요. 그녀는 제 혼란스러운 삶에 평온함을 가져다 준 사람이었어요. 그것이 경기장 안팎에서 상황을 바꾸는 데 도움이 되었어요. 그녀의 지원은 제가 축구에 집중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고 그 어느 때보다도 더 집중할 수 있었어요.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한순간에 착한 천사로 변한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술을 마시고 탈의실에서 시끄럽게 굴었지만 확실히 저는 좀 더 차분해졌죠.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에서 레스터와 바디 모두의 데뷔는 불운한 시작을 맞이했습니다. 시즌이 끝나기 아홉 라운드 전 팀은 강등권에 위치해 있었고 그들의 포인트는 십구 포인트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레스터는 시즌 마지막 아홉 경기에서 일곱 경기를 이기고 한 경기는 무승부로 마쳤습니다. 이 결과는 그들이 강등을 피할 수 있게 해주었고 바디는 자국 대표팀의 호출을 받게 되었습니다.
국가대표팀에서 처음 전화를 받았을 때 어디에 있었나요? 나는 휴가 동안 아이 옷을 사고 있었고 갑자기 메시지를 받았어요. 처음에는 누군가 저를 놀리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우리 물리치료사인 데이브 레니에게 이거 장난인가요? 라고 문자 메시지를 보냈어요. 그랬더니 그는 아니 진짜야? 라고 답장을 보냈고 불과 오 분 후에 그 뉴스가 스카이 스포츠에 나왔습니다.
인기의 상승과 함께 책임감도 커집니다. 하루 종일 당신과 당신의 가까운 사람들이 파파라치의 표적이 되어 그들은 사소한 실수 하나로 이를 대형 스캔들로 키울 기회를 노리고 있었습니다. 인기의 뒤에는 바디에게 바로 다가왔습니다. 카지노에서 휴식을 취하던 중 바디는 한 손님과 언쟁을 벌였고 그 손님을 일본인이라고 불렀습니다. 다음날 모든 스포츠 매체는 그 선수를 스타병에 걸린 인종차별주의자라고 비난했습니다. 선수는 너무 놀라서 자신의 경력이 이렇게 낙인 찍히면 끝났다고 진지하게 생각했습니다. 팀 사무실로 가는 길에 그는 자신이 방출될 것이라는 생각만 했습니다. 그 충격에서 겨우 벗어나기도 전에 기자들은 그를 위한 새로운 조사를 준비하고 있었고 그것은 심지어 그 자신을 놀라게 했습니다. 바디는 처음으로 그를 유년 시절부터 키운 아버지가 실제로 그의 친아버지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가족 문제는 세상에 공개되었습니다.
왜 부모님이 이 얘기를 나와 직접 하지 않았는지 모르겠어요. 아마 해야 했을 텐데 저는 그걸 알 권리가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그 이유는 오직 부모님만이 답할 수 있을 겁니다.
다행히도 바디는 자신의 이름을 둘러싼 음모들에서 벗어날 수 있었고 운명이 그에게 기회를 주었을 때 그는 그것을 놓칠 수 없었습니다. 시즌 초 레스터는 당시 불운의 감독이라고 불리던 라니에리 감독 아래에서 리그를 이끌었고 팀은 언론에서 아무도 모르는 선수들로 구성된 강등 후보로 평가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미 열 번째 라운드가 지나면서 레스터는 다섯 번의 승리를 거두었고 단 한 번만 패배했으며 바디는 일곱 경기 연속으로 골을 내겼습니다.
двадцать восемь лет этому нападающему. Никто о нем не знал до нынешнего сезона. Кто такой? Откуда? Стоксбридж Парк Стилс, команда, за которую он выступал, вы не поверите, четыре года назад.
Галифакс Таун, Флитвуд Таун. Знаете такие команды, уважаемые болельщики?
두 라운드 후 바디는 이 기록을 아홉 경기로 늘렸고 이천삼 년에 루드 반 니스텔루이가 세운 기록을 타이하기까지 한 골만이 남았습니다. 뉴캐슬과의 경기에서 바디는 네덜란드 선수의 기록을 경신했으며 그 다음 경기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의 경기에서는 그 기록을 넘을 수 있을지에 대한 이목이 집중되었습니다. 이 년 전만 해도 준프로 수준의 클럽에서 뛰던 선수가 십삼 년 동안 변하지 않았던 기록을 넘을 수 있을까요?
Давай рекорд! Давай рекорд! Есть рекорд! Есть рекорд премьер-лиги! Какой игрок! Первый же момент свой использует сумасшедший совершенно Варди!
Одиннадцатый подряд для него, четырнадцатый в премьер-лиге, двадцать девятый Лестер Сити. Цифры просто феноменальные!
레스터는 이어서 몇 번의 승리를 거두었고 그 덕분에 시즌 중반에 선두 자리에 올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이 팀을 믿지 않았습니다. 모두들 그들이 곧 경기를 지기 시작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시즌 내내 그들이 우리 팀이 경기를 지기 시작할 거라고 예상했어요. 아직도 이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게 믿기지 않았죠.
모두가 이게 더 이상 농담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하고 레스터가 정말로 잉글랜드 챔피언 타이틀을 놓고 싸울 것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그들은 이미 멈출 수 없었습니다.
Но не основа. Ой, какой гол! Вот это голешник! Джейми Варди! Фантастический гол! семнадцатый гол в английском чемпионате.
시즌 초에 강등 후보로 명확히 꼽혔던 팀은 가장 가까운 추격자들과 십 점 차로 벌렸고 한때 셰필드 아카데미에서 필요 없었던 공격수는 스물네 살 때 축구로 돈을 벌 기회조차 없었지만 스물아홉 살에 잉글랜드 최고의 선수로 인정받았습니다. 이런 시나리오는 영화에서도 보기 힘듭니다. 모두가 바디는 한 시즌에만 빛을 발한 선수일 거라고 생각했으며 그는 그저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은 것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 이 공격수는 또 다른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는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나이가 많은 골든부츠 소유자가 되었습니다. 그 당시 그의 나이는 이미 서른셋이었죠. 그리고 다음 시즌에는 열세 경기에서 열한 골을 기록했습니다. 레스터는 리그 순위에서 이 위를 차지하고 있었지만 여전히 아무도 그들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제 생각에는 이 상황을 어디선가 이미 본 것 같습니다.
내 마음은 셰필드 웬즈데이에서 쫓겨났을 때 부서졌어요. 공장에서 일할 때는 언젠가 내가 잉글리시 프리미어 리그에서 뛰고 국가대표팀에서 뛸 거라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죠. 오 년 후 저는 잉글랜드 챔피언이 되었어요. 루드 반 니스텔루이는 팀의 탈의실에 들어갈 때 고개를 끄덕이며 인사하라고 했어요. 작가는 제 앞에 앉아 제 이야기를 담은 할리우드 영화에 대해 얘기하고 있었죠. 그리고 벽난로 위에는 제 개인상, 바로 잉글랜드 최고의 축구 선수로 선정된 상이 놓여 있었어요.